자, 십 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은 지하철 노선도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. 이 지하철 노선도를 나타내는 사 바이 사 행렬 A의 성분을 다음과 같이 정하려고 한다. 행렬 A의 제이 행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시오. 단 I와 J는 역의 번호를 나타내며 I와 J가 같을 시에 네, 그 성분의 값은 영이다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게 이제 사 바이 사 행렬입니다. A라는 행렬이 다음과 같이 사 바이 사 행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그러면은 쓰자면은 다음과 같이 자, 일 행 일 열의 성분, 일 행 이 열의 성분, 일 행 삼 열의 성분, 일 행 사 열의 성분, 그 다음에 이 행 일 열의 성분, 이 행 이 열의 성분, 이 행 삼 열의 성분, 이 행 사 열의 성분, 그 다음에 삼 행 일 열, 그 다음에 삼 행 이 열의 성분, 삼 행 삼 열의 성분, 삼 행 사 열의 성분, 그 다음에 사 행 일 열의 성분, 사 행 이 열의 성분, 사 행 삼 열의 성분, 사 행 사 열의 성분, 요렇게 사 바이 사 행렬의 형식을 나타냈는데, 여기서 우리가 요 친구 I와 J가 같으면 영이다 라는 것 때문에 요 친구와 요 친구와 요 친구와 요 친구는 얼마다? 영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되죠? 자, 그 다음에 음, 봅시다. 누구를요? 자, 얘가 이제 뭘 말하는 것이냐면은 일 행 이 열의 성분인데 여의도역에서 일 신길로 가는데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얼마다? 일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? 자, 일 행 삼 열인데 여의도역에서 대방역으로 두 번, 요렇게나 요렇게 두 번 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갈 수 없으니까 얼마다? 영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그럼 얘는 여의도역에서 샛강역, 샛강역으로 가는, 네, 한 번에 가니까 얘는 얼마다? 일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 행 일 열은 어떻게 되냐? 이 신길역에서 일 여의도역으로 한 번에 갈 수 있으니까 일이다. 그 다음에 얘는 이 행 삼 열은 신길역에서 대방역으로 한 번에 갈 수 있으니까 일이다. 그 다음에 이 행 사 열은 신길역에서 샛강역으로 한 번에 갈 수 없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얼마다? 영이다. 얘는 삼 행 일 열 대방역에서 여의도역으로 한 번에 갈 수 없으니까 얘는 영이고요. 그 다음에 어, 삼, 이, 삼, 사 얘는, 얘는 얼마다? 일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사 행 일 열 샛강역에서 여의도역으로 한 번에 갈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사 행 이 열 샛강역에서 신길역으로 한 번에 갈 수 없으니까 영. 그 다음에 사 행 삼 열 샛강역에서 대방역으로 한 번에 갈 수 있으니까 일. 다음과 같죠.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무구를 자, 제이 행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여라. 이 행은 요 친구를 말하는 것이죠. 일, 영, 일, 영 더하면 얼마다? 정답은 그래서 얼마? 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. 되죠?